요즘에 차 안에서 운전하면서 자주 찍어서 좀 죄송한데요. 각 잡고 찍을 시간이 잘 안 나와가지고 이동할 때 좀 촬영을 하는 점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아무래도 다가구 운영에 대한 채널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된 어떤 그런 에피소드, 제 생각에는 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내용도 혹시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친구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볼게요.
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동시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원룸 왜 갔다 왔냐 하면은 중도퇴실하는 임차인이 있었는데 그 방이 계약이 됐거든요. 어, 중도퇴실은 어떻게 처리를 하냐 하면은 임대를 하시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혹시 모르실 수도 있어서, 지금 퇴실한 임차인 같은 경우는 계약 기간이 올해 한 중순쯤까지 되어 있었는데 퇴실을 하겠다고 전화를 해요, 저한테. 그러면서 임차인들이 물어보거든요. 어, 중도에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단 어, 계약서에서 보셨던 것처럼 아, 정말 안, 좀 안타깝지만 월세를 계속 기간까지 부담을 하시고요. 공과금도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 다음 임차인 구할 때까지는 저와 계약이 유지가 됩니다. 뭐 하지만 빨리 이 방을 계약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좀 굉장히 친절하게 안내해요. 아, 그래서 임차인이 이제 방을 좀 이렇게 부동산에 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부동산에 방을 내놨는데요. 이 원룸 같은 경우는 사람이 살고 있는 방을 이렇게 보고서 그게 계약이 되는 경우는 이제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원룸이 많은데 굳이 사람이 있어서 짐을 뺐을 때 상태도 알 수 없는 방을 계약을 할까요? 안 하거든요. 그리고 방을 보기가 일단 어렵잖아요. 임차인들이 직장을 나가기 때문에 낮 시간에 못 보고 이러다 보면 사람이 있는 방은 뭐 백 퍼센트 계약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임차인들은 좀 초조해 하거든요. 방을 내놨는데 뭐 보러 오지도 않고 방은 안 나가고 어, 나는 이 계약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임대인이니까 알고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한번 해줍니다. 아, 이 방이 안 나가는 거는 이게 특별히 이유가 있다기보다 이렇게 이사를 하시고 나서 입주 청소를 한번 하고 방을 깨끗하게 해놓으면 이 방이 나갑니다.
그렇게 안내를 해줘요. 그러니까 초조해 하시지 말고 제가 협조를 해드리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임차인이 이제 이사를 갔어요. 자기가 가야 할 기한이 됐기 때문에 갔고, 그런데 아무래도 임차인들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보증금 중에 일부를 좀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음 집을 계약을 해야 되니까. 그럴 때 좀 처신을 <laughs> 잘 하셔야 되는데요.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니까 일단 굉장히 친절하지만 좀 단호하게 그 부분은 제가 돈을 그 보증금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미안하다, 조금 먼저 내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건 안 된다, 법적으로, 법적으로 안 된다 이런 말을 절대 안 하거든요. 먼저 좀 융통을 해드릴 수도 있지만 좀 미안하게도 저도 형편이 지금 그렇다. 그리고 일부를 내드리는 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닌 것 같다. 계약을 빨리 시켜서 받아가시는 게 가장 좋다. 내가 협조를 잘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임차인이 보기에는 제가 좀 이렇게 친절하고 합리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반박을 못 해요. 그렇게 해서 또 요번 임차인도 보증금을 좀 달라는 전화가 왔는데 제가 안 내줬습니다. 보증금을 내주는 순간 저는 좀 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임대 경험인 것 같아요. 저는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 일 저일 산전수전 많이 겪었거든요. 누구나 부탁을 할 때는 저한테 불이익을 끼칠 생각은 없어요. 처음에는 다 누구나 그렇거든요. 하지만 형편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바뀝니다. 여러 번 겪었기 때문에 절대로 그 원칙을 지키고 있고요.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코스트코에 왔어요. 제가 바빠갖고 요즘에 막 쫓아다니니까 집에 음식이 없어가지고 되게 막 절약하면서 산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절약을 하기 때문에 코스트코와는 맞지 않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한목에 보고 중간중간에 돈 쓰는 일을 피합니다. 지금 이제 코스트코에 와가지고 제가 주차를 하고, 그래서 그 이제 돈을 내주지 않고 이제 이사를 갔어요. 임차인이 방을 딱 점검을 하러 갔는데 이제 기겁을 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사를 했기 때문에 짐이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짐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방에. 정말 놀래가지고 임차인한테 연락을 했죠. 해가지고 왜 이사를 갔는데 물건이 그대로 있느냐 했더니 자기가 급해서 그랬다고 막 이러는데 좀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급해서 이삿짐을 안 싸갔다니. 임차인의 물건을 내가 막 건드리시면 안 되거든요. 아무리 놔두고 갔다고 해도 또 제가 경매를 좀 공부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알고 있는데 임의로 경, 물건을 처리하거나 손대시거나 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일단 퇴실 점검 하실 때요, 바로 방을 촬영을 하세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왜냐하면 원래 문을 땄을 때 상태를 기록을 해 놓으셔야 돼요. 간혹 나쁜 사람들이거나 악의적인 사람들은 뭐가 없어졌다, 주인이 손댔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계약 종료가 안 된 집이잖아요. 저는 보증금도 안 내주고 저는 바로 촬영을 다 했습니다 하고 부분 부분 사진 찍어 놓고, 그리고 손 아무것도 안 대고 바로 연락을 했어요. 임차인한테. 무슨 사정이냐 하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급해서 일단 이사부터 갔다고 하길래 음, 알겠고, 그러면 대구에서 여기 부산에 와가지고 짐을 챙기시겠느냐, 아니면 제가 처리를 해도, 해드려도 되겠느냐, 만약에 내가 처리를 하게 되면 비용이 얼마가 들고 이거를 빨리 하시는 게 유리하다. 왜냐하면 다음 임대를 내서 정리를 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해보실래요? 하니까 잠시 생각하더니 그냥 처리를 해주세요 하더라고요. 제가 그 비용으로 제시한 게 얼마냐 하면요, 원룸 방 청소는 팔만 원을 줘요. 십이만 원에 청소를 하고 폐기물 처리는 별도 비용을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도 금액이 얼마가 나올지는 모르겠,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해보고 얼마 이렇게 하면 불안해요. 그 사람은. 내가 얼마가 돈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차라리 좀 확정을 해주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금액에 하겠다 하고 그 사람도 오케이를 하고 통화하면서 사실 녹음을 했습니다. 이게 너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임차인하고와 대화, 계약관계 대화 이런 거는요, 그렇게 말 안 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다 치웠는데 내가 언제 다 치우라고 했느냐 하면 또 저는 곤란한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통화 중 녹음을 했습니다. 본인 대화를 녹음하는 건 불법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제삼자의 말을 녹음하는 게 불법입니다. 그렇게 녹음을 해놓고 우리 건물 청소 이모님한테 연락을 해서 물건 가질 건 가지시고 버릴 건 버리고 싹 다 처리해 달라고 했거든요. 정말 깔끔하게 청소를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다음 날 계약이 됐습니다. 오늘 계약서 쓰고 임차인 이제 인수인계 하고 지금 제가 집에 가는 길이에요. 정말 계약이 빨리 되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서 처리를 했습니다. 이 방에 대한 증거물들 남겨놓은 게 동영상 녹화하고 녹음 이렇게 두 가지잖아요. 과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잘 모르고 주인들이 순진하게 처리를 할 경우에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임대를 오래 하시다 보면 진짜 나쁜 사람도 있거든요. 본인의 방어를 철저하게 하시고, 임차인이 계약기간이 끝나지 않은 방은 임차인에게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물건에 손대고 방을 따, 따고 들어가고 하는 것도 모두 허락을 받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증거로 남기시고요. 이걸 습관화시키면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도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월세 같은 경우 임차인들은 이사 가는 순간부터 안 내려고 해요. 근데 저는 월세를 계약 기간까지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 또한 좀 좋게 설득을 합니다. 이번 임차인도 이사를 가면서 아, 이제 보증금에서 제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보증금에서 월세를 제하는 건 주인에게 손해입니다. 보증금은 나중에 내주는 용도이지 월세가 매달 들어와야지 되잖아요. 저는 이자도 내야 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임차인에게 좀 설명을 잘 합니다. 평소에 관계를 좋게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원칙적으로는 월세를 내주셔야 합니다. 이게 생각만큼 길지 않게 제가 방을 빨리 빼게 협조를 하겠습니다. 임대인으로서 어떤 건물 관리하는데 이게 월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임차인들이 대부분 수긍을 해줘요. 저는 관계도 좋았고 주인이 협조를 해줘야 방을 빨리 빼잖아요. 그러니까 저하고 관계가 막 안 좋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임차인들이. 그래서 들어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실제로 노력도 많이 하고요. 계약 기간 중이라도 이사 간 경우에 있잖아요. 방 청소를 시키고 제가 방에 가서 환기도 시키고 또 부동산들한테도 방을 빨리 빼달라고 얘기하고 신경을 실제로 많이 씁니다. 임차인들의 피해도 최소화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중개수수료 때문에 곤란한 경우가 있는데 뭐냐 하면, 우리 동네는 중개수수료가 주인이 줘야 하는 수수료는 원룸은 무조건 삼십만 원이에요. 중도퇴실이건 뭐건 상관없어요. 삼십만 원을 줘야 되는데 임차인들이 이걸 수긍을 못할 수 있잖아요. 법적 수수료만 주려고 하지. 부동산 그 중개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주인한테 저한테 물어봐요. 방을 안내하기 전에 이 방 삼십만 원 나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단도직입적으로. 그러면 저는 임차인한테 연락합니다. 그러니까 방이 중개가 되기 전에 먼저 얘기를 해요. 법정 수수료만 지급하시는 거는 정당한 권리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소개를 하시는 분들이 방을 안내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얘기를 해요. 부당하다고 임차인들이 느끼는 부분을 충분히 인정해주고, 예, 맞습니다. 그게 정당한데 원래 법정 수수료만 지급하는 게 정당하지만 이 원룸의 룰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고 물어봐요. 대부분의 임차인들은 그렇게 하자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한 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 중개수수료가. 나머지 그럼 삼십에서 십오의 차익을 주인이 지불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 없습니다. 그러면 방을 결국은 중개를 안 하면 내 계약 기간까지 방을 그냥 공실로 끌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주인이 손해가 있나요? 없단 말이에요. 임차인 손해 크죠. 월세 내야 되고 공과금 내야 되고. 그러니까 대부분 그 선택을 합니다. 삼십만 원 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방도 중개수수료 삼십만 원에다가 청소 임차인이 부담해야 하는 돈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방을 그 분이 나가고 십이 일 만에 빼줬고요. 음, 이렇게까지 해주는 주인은 잘 좀 많지 않습니다. 저도 제가 오늘 시간 내서 계약하러 왔고요. 방 보러 오는 그런 중개사들한테 수수료 번거롭지 않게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주인인 제가 대신 지급하고 보증금에서 빼겠습니다 하고 얘기를 해서 중개를 많이 하게끔 그렇게 해서 방이 계약이 됐고 입주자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이제 코스트코에 장 보러 가야 되거든요.